구선문 십이 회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너는 이 아이로 표현이 되네. 너는 삼 아이네. 그러면 전개하면은 실수분 실수부끼리 이, 삼, 이, 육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 사, 너가 실수부, 허수부는 사 아이, 삼 아이니까 칠 아이네. 됐나? 됐죠? 정리하면 마이 사 플러스 칠 아이 오 번. 그 다음 너는 에이비 값 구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응? 그럼 이거 할 때 애들이 막 통분해서 하려 한다고. 그냥 분모 없애면 좋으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좌우변에 곱해버리자고. 그럼 좌변은 일 마이, 에이 일 마이너스 i 플러스 비 일 플러스 i, 우변은 사 마이너스 i에다가 이 분모의 두 곱을 곱하니까 이가 곱해지겠네. 그죠? 정리하면은 실수부는 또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되겠죠? 실수부가 팔이고 허수부가 마이너스 이니까 둘이 연립하면은 음, 계산 못하죠. 적어야겠네. 이비가 육이니까 b는 삼이고 a는 오가 되겠네요. 십에서 삼을 빼니까 답은 칠. 그 다음 삼 번. 복소수가 제곱하면 실수가 되래. 음의 실수가 아니라 그냥 실수가 된다 했으니까 복소수가 이렇게 실수 보수로 표현했을 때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란 말이죠. 그냥 실수거나 아니면 순허수거나 하란 말이지. 그럼 얘를 실수 허수부로 정리해보자고. 정리하면은 삼 케이 제곱 마이 삼 케이 마이너스 육 에다가 허수부는 케이 제곱 뭐냐 플러스 이 케이 끝이네. 너가 영이 된단 말은 음, 암산 못하니까 다시 씁시다. 이거죠. k가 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고, 너가 영이 되면 이건 암산할 수 있죠. k는 영이거나 마이너스 이가 돼야겠지. k는 총 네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네 친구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 삼 번이겠죠. 사 번 볼게요. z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 에프엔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너의 값을 구하래. 그럼 일단 에프엔을 조금 간단히 만들어 주자고. 응? 그럼 z 먼저 이쁘게 바꿔야겠죠. z 분모에 실수하면은 분모 분자에다가 일 마이너스 i를 곱하겠죠. 그럼 분모는 이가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네요. 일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란 말이네. 그럼 에프엔을 쓸 수 있네요. 에프엔은 마이너스 i의 n승 플러스 마이너스 i 분의 일에 n 플러스 일 승. 너를 조금 더 간단히 해줄게. 마이너스 i분의 일을 실수해주면 어떻게 돼? 분모 분자 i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i, 그냥 i가 돼버린단 말이죠. 음, 넌 그냥 i n승 n 플러스 일 제곱이구나. 그러면 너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굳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있죠. 공통인수가 i n승이니까 묶어주고 나머지 친구들끼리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간단해졌죠. 이제 음, 너를 계산해 줄 텐데 우리 i가 i n승 응? 이 꼴 나오면 어떻게 하라 했어? 응? 네 번만 노가다 해보자 라고 했잖아. 왜? 분명히 주기가 있을 테니까. 넣어볼게요. 에프 이부터 해볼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플러스 i. 에프 삼은 너는 마이너스 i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에프 사는 i 사승은 일이죠. 그리고 일 플러스 i. 응? 너네 둘이 합하면 빵 되죠? 느낌 오죠? 그것이. 에프 오는 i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너네들 뭐 더하면 어떻게 돼? 빵 되죠? 응? 그럼 주기가 있단 말이네. 주기는 사고. 그죠? 그러면 네 개씩마다 지워지는데 지금 항이 몇 개야? 아홉 개잖아. 그럼 뒤에 여덟 개 지우란 말이죠. 그냥 답은 에프 이가 되고 널 이쁘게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니까 답은 일 번이겠네. 오 번. 오 번 볼게요. 너의 한 근을 알파라 했다. 그럼 나머지 한 근은 알파바겠지 당연히. 왜? 계수가 실수니까 켤레를, 켤레근을 가, 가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럼 두 근의 합을 어, 마 삼이고 두 근의 곱을 오라고 알았으니까 이 친구 통분해서 하려는 친구들이 있다고. 그죠? 혹은 뭐 알파 제곱이 마 삼 알파 플러스 오라고 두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조금 더 쉽게 변형해 보자고. 오케이? 지금 알파가 뭐야? 알파란 친구는 알파 바분의 오라고 바꿀 수 있잖아. 그리고 알파 바는 알파분의 오라고 바꿀 수 있겠잖아. 그죠? 구하라고 한 게 알파 제곱분의 알파 바 플러스 알파 바 제곱분의 알파가 되는데 되는데 이거 먼저 해볼까? 너를 이렇게 해주자고. 알파 제곱분의 일은 뭐가 될까? 알파 제곱분의 일. 응? 알파분의 일이 여기서 알파분의 일이 오분의 알파 바니까 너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잖아. 알파 바 곱하기 이십오분의 알파 바의 이거 아이고야. 제곱 이렇게. 그냥 이십오분의 알파 바 세제곱이고 너도 뭐가 되겠어? 뒤에 친구도 알파 바 제곱분의 알파는 뭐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씁시다. 이십오분의 알파 제곱에다가 이십오분의 알파 세제곱이죠. 더하라 했으니까 알파 세제곱, 알파 바의 세제곱 이십오. 그래서 그냥 곱셈으로 변형하면 되겠지? 그럼 분자가 어떻게 바뀌어요? 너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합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십오. 그러면 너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죠? 구, 오, 사십오네. 그지? 사십오 빼기 이십칠. 분모는 이십오고 정리하면 분자가 십팔이네요. 답은 삼 번이 된다.